홍수정의 유튜브 홍수정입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슬라이드는 유두종에 관련된 거예요. 조직검사에서 결과로 나올 때 양성 유두종, 유관내 유두종, 유관내 유두종성 병변, 유두종 신생물 여러 가지 결과가 나올 수 있어요. 그렇게 결과가 나왔을 때 어? 유두종이라는 게 유두에 생기나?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아, 유방에 있어서의 유두종은 대부분은 유관이라는 우유 나오는 길, 통로 안에 있어요. 크기는 크지 않은 것들이 특징이라 사실 유두종은 촉진으로 검사해서 만져지는 경우가 많진 않아요. 오히려 그것보다는 우유 나오는 길을 막아서 분비물이 고였다가 찔끔, 고였다가 찔끔 나오는 유두 분비물을 증상으로 호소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으세요. 아, 그러면 증상이 있는 유두종, 우유 나오는 길에 있어도 그럼 어떻게 하나? 증상이 있는 경우엔 유두 분비물이 나오는 스트레스를 막기 위해서라도 수술해서 유두종을 제거하는 게 방법이겠죠. 근데 나 수술이 너무 두려워요 한다면 유관 안에 들어서 있는 유두종이 진단된 경우라도 증상이 없거나 조직검사에서 비정형 세포가 안 나왔고 가족력상 다발성 유두종으로 유방암의 리스크가 올라가는 경우가 아니라면 추적 검사를 하고 안 커지는지 본 다음 분비물의 추이를 지켜볼 수 있어요. 단지 그렇지만 가족력에 유방암이 있고 그리고 유두종 내에 비정형 세포가 있다든지 아니면 다른 병변으로 다발성 유두종을 진단받은 수술한 역이 있다든지 피가 나온다든지, 피 나오는 걸 계속 볼 수는 없으니까 증상이 있는 경우에 만져진다든지 이럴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수술적 치료, 외과적으로 수술하든지 아니면 진공보조 기구를 이용해서 혹을 없애버리든지 그렇게 치료하는 경우가 가장 바람직해요. 다시 한번 정리. 자, 유두종양이 나왔어요. 저 수술해야 하나요? 수술을 해야 되는 결정은 유튜브를 보시면서 하면 안 되지만 기본적으로 무증상, 크기가 작을 때, 그리고 가족력이 없을 때, 유방암의 리스크가 없다면 다발성이 아니고 어, 유종, 유두종이 양성 유두종에 가까울 때는 추적 검사할 수 있다.
반대로 수술해야 되는 경우, 유방암의 리스크가 올라가는 경우, 다발성인 경우, 그리고 크기가 큰 경우, 유두종양으로 나왔는데 비정형 세포가 있었어, 증상이 있어서 피가 나와, 유두 분비물이 너무 많아져, 손으로 만져져, 이런 다양한 증상, 초음파 모양이 안 좋아 한다면 주치의와 상의해서 수술적인 치료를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라고 정리하시면 이 표를 이해하기가 쉬울 거예요.